김희재가 연예인 인기 순위 서비스 최애돌 셀럽에서 진행한 연기도 잘하는 만능 엔터테이너를 뽑는 투표에서 일 위를 달성했다. 매주 새로운 주제로 팬들의 원픽을 뽑는 테마픽에서 지난 사월 이십사일에서 오일 칠일 후보로 등록된 스물두 명의 본업을 포함하며 배우로도 연기를 하고 있는 셀럽 중 매일 한 명에게 투표하여 순위를 가렸다. 총 삼만 팔천 명이 참여한 테마픽 조사에서 김희재가 팔천팔백삼십팔 표를 받아 일 위를 달성했다. 뒤를 이어 도경수가 팔천팔백삼십사 표를 받아 일 위와 단 사 표 차이로 아쉽게 이 위로 마무리를 했다. 다음으로 삼 위에 이승기, 사 위 이준호, 오 위 차은우가 차지하면서 아이돌 활동으로 시작해 배우로 성공한 쟁쟁한 후보들 중 트로트 가수로 시작해 연기에 도전하게 된 김희재가 팬덤의 아낌없는 서포트로 우승하게 되었다. 투표의 보상으로 최애돌셀럽 어플 내 김희재의 공식 엠브이 별, 그대가 광고되었다. 그 외 옹성우, 이지은, 박지훈, 박진영, 서인국, 로운, 김요한, 김명수, 김세정, 김준면, 최민호, 박형식, 배수지, 임윤아, 이준영, 최시원, 표지훈이 만능 엔터테이너 후보로 순위를 겨뤘다. 일 위를 달성한 김희재는 이십삼 일 첫 방송된 엠비씨 토요드라마 지금부터 쇼타임 의 막내 순경 이용렬 역으로 출연 중이다. 최근까지 단독 팬미팅을 개최, 전석 매진을 시키며 뜨거운 인기를 입증하고 가수로서도 입지를 단단하게